Hi everyone!
말하기 영어를 알려주는 최쌤입니다.
조쌤. Nice to meet you, bro.
Okay, nice to meet you.
<laughs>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이제 영어 공부를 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영어 공부하는 데 있어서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영어 공부를 어떻게 했냐. 이제 군대를 제대를 하고 21살 때부터 미국의 댈러스, 텍사스에서 한 5년 정도 살았고 그 이후에는 브루클린, 뉴욕에서 한 3년 반 정도 살았어요. 근데 그러면서 제가 좀 약간 길바닥부터 아니 밑에 있는 영어부터 좀 시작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미국 감성 같은 것들을 넣어주면서 앞으로 최쌤이랑 같이 하게 될 것 같아요. 최쌤은 좀 영어 공부 좀 해봤어요?
저는 중3 때까지는 운동밖에 몰랐습니다.
응. 운동 같아? 뭐 어떤 걸 하셨나요, 운동?
네, 전 수영했습니다.
수영? 아, swimming?
네, swimming.
<laughs>
네, 제가 한국에서 이제 오랫동안 생활을 하고 유학을 갔기 때문에 저는 오히려 반대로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런 잘못된 습관들을 최신 트렌드에 맞춰서 영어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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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에 우리가 영어를 하게 될 건데 어떤 영어를 하게 될 거냐면 발음을 쌤이랑 잡아줄 거예요. 그래서 어떤 걸 잡아줄 거냐면 영어 공부를 하다 보면은 미국 사람들의 이름들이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예문을 한번 읽으면서 우리가 한번 배워보게 될 것 같아요.
I saw one of your friends yesterday in the gym.
Oh, really? Who?
I believe his full name is Mitchell Jones.
어?
Mitchell Jones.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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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Michael Jones. Michael Jones. 이 발음이 왜 어렵냐면은 뒤에 L 발음이 있기 때문에 에, 으, 르, L, L, L. 이 발음을 어떻게 알려줄 거냐면 나눠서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인토네이션을 좀 배워보게 될 것 같아요. 자, 따라해 볼게요. 마, 이, 고, 존,
마, 이, 걸, 존스,
마이클, 존스.
마이클 존스, 마이클 존스.
그죠? 어렵죠? 이 부분들을 달락달락 하나씩 알려줄 건데 왜 어렵냐? 우리나라에서는 L 발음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L 발음 같은 걸 처음 연습을 하게 될 건데 보통 L 발음은 어디서 많이 나오는 거냐? milk에서 많이 나와요. 자, 따라해 볼까요?
밀크,
그죠? 좀 어렵죠? 약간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감성을 넣어줘야 돼요.
밀크,
영혼을 끌어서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L 발음 어떻게 할 거냐면 미역 해볼게요.
미역,
그죠? 미역, milk, milk.
미역, 미역, 밀크.
그죠? 이 발음 같은 것들. 그래서 이 L 발음을 이렇게 한다고 하면은 milk라는 발음이 어렵지가 않아요. 그래서 마이클 할 때 뒤에 L 발음을 조합해주면 어떻게 되는 거냐면 봐봐요. 마이클 존스.
마이클 존스.
마, 이, 그, 존스예요.
마, 이, 글, 존스. 오케이.
다시 해볼게요.
마이클 존스.
There we go. 다시 한번 빠르게.
마이클 존스.
그렇죠. 다시 한번 이 문장을 가지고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I saw one of your friends yesterday in the gym.
Oh, really? Who?
I believe his full name is Michael Jones.
Very good. Alright. Yes, that is his name. I wouldn't say we are friends out. 그래서 이런 문장을 배우면서 하게 될 거고, 이제 발음을 가지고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배워보는 연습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였고, subscribes, likes,
구독과 좋아요를 마음껏 눌러주세요.
button, button.
Okay, button, button.
I'll see you later, okay?
Okay, see you next time.
Bye bye.
Bye bye.